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레시피는 짠기가 조절이 된 녀석입니다.
놀랍네요.
네. 자, 그래서 오늘도 남의 남편 새끼랑, 아니구나, 남의 남편이랑, 아, 이 새끼는 이 새끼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나, 남의 남편이랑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와, 빨리.
아니, 시작부터 화를 내고 계시면 어떡해요?
지난번에 시작할 때 아무 소개를 안 해줘서 사람들이 누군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아무 소개 안 할 거예요. 음, 아니 아니 아니.
소개했는데 그때 잘려.
자, 그래서 오늘 할 요리는 뭐죠?
오늘은 고기 요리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끓이는 것도 있고 볶는 것도 있는데 닭고기도 있고 돼지고기도 있고 여러 가지 고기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요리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가 있죠? 설명해 주세요.
네, 여기 보이시는 거는 닭 어깨, 이쪽에 있는 봉이에요, 봉.
네, 봉, 대파, 그리고 대파.
그리고 대파. 네, that's it.
끝입니다. 그죠?
네, 끝.
요것만 가지고 맛있는 닭봉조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는 거는 고기 요리예요. 고기 요리인데 재료비가 얼마 안 드는 거. 가시죠. Let's go. 닭봉을 꺼내 주신 다음에 전분을 묻혀가지고, 감자 전분이 없으신 분들은 옥수수 전분이나 아니면은 밀가루 이런 거를 쓰셔도 되지만 감자 전분이랑 맛이 완전히 다르니까 웬만하면 감자 전분 하세요, 그냥. 네. 제가 레시피를 다른 거를 하신 다음에 뭐 맛이 없다 그러면 에이에스를 전혀 안 해드리니까 정품 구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에이에스 요청을 하면 해드리겠습니다. 섞어주시겠습니까? 감자 전분 묻혀주세요.
손, 손 좀 씻고 오겠습니다.
네, 손, 네, 아직도 안 씻었네요, 여러분. 요리를 하기 전에는 꼭 손을 씻어주시는 걸 잊지 말아주시고요. 잘 섞어주세요.
네.
보통 이렇게 손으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비닐백 같은 데에다 넣고 라면 흔드는 것처럼 하면은 이렇게 굳이 손에 안 묻히면서 할 수 있습니다.
그걸 지금 얘기하면 어떡하시죠?
왜냐하면 이렇게 하는 걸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본인도 이제 보면은 아, 나도 저렇게 바보 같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네네. 아, 사람을 바보 만든 건가요?
그죠?
손 좀 씻고 오겠습니다.
예, 두 번 씻어야 되잖아요. <laughs> 귀찮죠?
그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비닐봉지에다가 넣고 라면 섞듯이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 바보. <laughs>
이제 구울 겁니다. 보통 이제 후라이팬을 써주시면 되는데 오늘 후라이팬은 뚜껑이 있는 걸로 이렇게 써주시면 훨씬 더 빨리 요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큰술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기름을 좀 써주시는 게 덜 타요. 기름을 적게 넣으면 적게 넣으실수록 탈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 기름이 중간에 에어백 역할 같은 걸 해주기 때문에 열을 골고루 전달하게 해줘요. 없으면 오히려 탑니다. 자, 이제 불을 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불을 제일 센 크기로 올려주시면 돼요. 자, 팬이 좀 뜨거워진 것 같아요.
아, 네네.
어떻게 확인을 하죠?
이렇게 열, 열이 올라오는 걸 확인을 해야죠.
어떻게 확인하죠?
그것과 이제 기름이 이제 흘러가는 속도.
네. 흘러가는 속도. 네.
예, 빨리 흘러가면 열이 많이 달궈진 것이다.
이렇게 손이 가만히 있으면 안 뜨거운 거예요.
아, 그래요?
계속 대고 있어봐요.
이거, 이거 그 산재 처리 되나요? 다치면?
아니, 산재 아니죠. 근무 아니니까.
아, 그래요?
네.
양아.
<laughs>
<laughs>
자, 이제 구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이제 뜨거워졌죠? 어, 뜨거워져. 이런 느낌이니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지글지글하고 구워지는 건데 전부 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닭봉 얼마 안 돼요. 지금 몇 개 안 되니까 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파도 같이. 대파를 같이 구우면 기름에서 대파 향이 나면서 훨씬 더 대파 대파해져요.
그렇죠? 파기름이다, 이제 파기름.
그죠? 의문을 가...
아!
튀면 어떻게 해야 되죠?
불을 줄여야지.
그죠? 불을 줄여주세요.
아!
정상적으로 요리할 때 이렇게 세게 튀질 않습니다. 불을 줄이셔야 돼요. 불을. 이렇게 해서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뒤집어가면서 구워주시면 돼요. 한 서너 번 뒤집으셔도 됩니다.
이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를 같이 만들 때는 어떤 걸 해야 되죠?
불을 좀 줄일까요?
조금 더 줄이면 좋겠죠? 아주 훌륭합니다. 역시 요리를 굉장히 잘하세요.
그럼요.
소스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지금 쓰고 있는 건 우동다시인데 사실 우동다시 없으시면 그냥 간장 쓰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뭐랄까 그 가쓰오부시 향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감칠맛이 더 많이 나기 때문에 쓰는 거고요. 이게 아니면 그냥 간장 쓰셔도 돼요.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림 두 개 넣어주시고요.
미림 두 개, 두 개.
네, 그 다음에 설탕 두 개. 네, 계속 두 개, 두 개, 두 개 넣었어요. 자, 요, 요 상태로 먹으면 좀 짜요. 그래서 여기다가 뭘 섞어줄 거냐면 물을 섞어줄 거예요. 저는 물을 네 개를 섞어주는데 만약에 싱겁게 드신다면 물을 다섯 개를 섞어주셔도 되고, 짜게 드신다고 하면 물을 세 개 정도만 섞어주시면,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한번 섞어주시면 됩니다. 올리고당이나 물엿 이런 걸 쓰시면 훨씬 더 잘 녹으니까 설탕 대신에 요걸 쓰셔도 괜찮고요. 고기가 이렇게 안 숙여지나요 혹시?
네, 밤이 와가지고.
아, 그래요? 됐나요?
아, 됐네요.
네, 다 넣어주시고요.
네, 다 됐어요.
예, 자, 골고루 이거는 이제 한번 섞어주시고.
이 정도 색깔 나면 된 겁니까?
어때요?
좀 더 진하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색, 더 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불을 조금 더 올려주시면 됩니다.
불을 좀 세게.
그죠?
파도 함께 졸이나요?
파도 함께 졸입니다. 파 양념을 넣고 같이 졸일 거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색깔이 나가지고 구수한 향이 나면 훨씬 더 좋겠죠?
알겠습니다. 네, 확인합니다.
다 넣으시면 됩니다. 다 넣고 꼭 뚜껑을 덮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뚜껑을 안 덮으면은 수분이 금방 날아가기 때문에 양념이 다 배기 전에 졸아버려요. 약불로 바꿔주고 오 분 정도 졸여야 되는데, 자, 오 분 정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끈적끈적해지네요.
끈적끈적해지죠 금방? 네.
설탕 때문인가요?
맞아요. 뒤집어가지고 반대쪽도 이제 양념이 묻도록. 지금은 살짝 색깔이 연하잖아요.
네네.
조금 쫄아들면서 이제 까맣게 변할 거예요.
네네.
대파도 조금 골고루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한쪽에만 대파가 있으니까.
이게 지금 수분이 거의 날아가고 분리가 된 느낌이 없잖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수분이 많이 날아가가지고 좀 전에 이제 분리가 됐다고 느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요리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수분이 날아갔으니까 뭘 더 해주면 되죠?
수분을 더해주면 됩니다. 띠리.
그냥 물을 더 넣으면 돼요. 되게 간단해요.
네네.
그래서 언제까지 졸여주시면 되냐? 물기가 어느 정도 없어져 가지고 바닥에 돌렸을 때 이렇게 소스처럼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네, 완성이에요.
끝인가요, 이게?
네, 끝이에요. 닭봉은 금방 익죠. 두 번째 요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요리는 또 닭이에요. 또 닭. 닭 좋아하세요?
좋아하는데 선배님만큼은 아니죠.
네. 이, 아, 이 정도는 아니에요. 이건 좀 광기예요, 이거는.
네네. 네, 조금?
<laughs> 자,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뭐냐면은 닭도리탕인데, 닭볶음탕이라고 하고 순살 닭도리탕이에요. 왜냐면 저는 이 닭볶음탕이나 닭도리탕을 먹으면서 뼈가 있는 게 그렇게 기분이 나쁠 수가 없어요.
네. 아, 귀찮아서.
그리고 뼈가 없으면 훨씬 더 빨리 익어요.
근데 뼈가 있는 게 좀 더 맛있지 않나요?
네, 직접 하세요. 네, 저는 그냥 뼈가 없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요거는 그 정육 같은 거로 사시면 돼요. 닭 다리 정육.
네.
보통 도리탕용으로 이렇게 썰어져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네네.
걔네가 잘 안 팔리면 할인으로 넘어가요. 근데 할인으로 넘어갔을 때는 약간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해주는 포인트가 닭부터 먼저 굽는 거예요. 세 큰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 세 큰술. 요거는 기름이 아래쪽으로 해서 굽는 거라서 안 달궈줘도 된다는 거. 여러분들 겉면을 크리스피하게 만든다는 거는 정확한 표현으로는 수분을 다 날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름 온도가 백 도만 넘어도 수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너무 높은 온도에서 할 필요가 없어요. 너무 지나치게 빨리 수분이 날아가면은 탑니다. 껍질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이러면 훨씬 더 닭다리가 부드럽게 구워질 수 있죠.
튀어요.
튄다고요?
네, 기름이 튀면 어떻게 해주시면 좋죠? 기름이 튀면은 불을 좀 줄여주시면 된다는 거.
불 줄여요.
아, 또, 또 튀었어요. 뭔가 낌새가 이상하면 무조건 불을 조금 줄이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불 줄이고 일단 한 발자국 뒤로 도망가세요.
껍질이 어느 정도 색깔이 됐는지 하나 보여주실래요? 네. 본인 만족해요, 이 색깔에?
아니요, 좀 더, 좀 더 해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이제 다른 것들도 조금 같이 넣어주면 좋겠죠? 이제 기름이 어느 정도 닭기름이 나왔으니까 여기에 지금 당근이나 감자를 좀 했잖아요.
아, 네네네. 네?
당근 삼분의 일 개랑 감자 한 개를 지금 썰어 놨습니다. 좀 얇게 썰었어요. 빨리 좀 조리가 될 수 있도록. 대파도 어떻게 좀 같이 넣어 주시겠어요?
대파요?
네, 이제 원하는 색깔까지 어느 정도 껍질 색깔이 나오면 뒤집은 다음에 물하고 소스를 넣고 한꺼번에 그냥 끓여줄 겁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라면 끓이는 느낌으로. 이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물을 좀 줄여놓고 되는 동안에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고춧가루 두 개, 두 큰술. 계량 스푼을 쓰실 때는 꼭 이제 깎아가지고 넣어주세요.
네, 요렇게 하는 거는 한 스푼이 아니고요. 벽에다 이렇게 싹 긁어서 탁 쳐내서, 예, 쳐, 쳐내서.
평평하게, 수평으로. 자, 또 요새 또 제가 엄청 좋아하는 거 있죠, 이거. 양꼬치 소스. 두 작은 술, 물엿 두 큰 술, 간장, 진간장 쓰시면 되고 양조간장 쓰셔도 되고 국간장만 안 쓰시면 돼요. 조림간장 쓰셔도 돼요. 그 다음에 굴소스 하나. 잘 섞어주셨나요?
네, 잘 섞었습니다.
네, 요것과 함께 물 두 컵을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요.
물 넣어주세요. 두 컵 넣어주시고 양념 넣어주시면 됩니다.
양념 넣고요.
양념 넣고요. <laughs> 끓여주시면 돼요, 이러고.
네.
자, 그 다음은 다른 고기 좋아하는 거 뭐예요?
돼지고기 좋아합니다.
돼지고기 가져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가져온 재료들 한번 쫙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돼지 앞다리살 팁을 알려드릴 건데 맛술 두 개, 이거 지금 돼지고기 오백 그램이에요. 맛술을 두 큰술, 소다요, 소다. 달고나 만들 때 많이 쓰죠 요새. 요걸 섞어주시고 요거를 이제 넣어가지고 주물럭주물럭 해줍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같이 간도 해주시면 돼요.
소금 간할 때 겉에 이렇게 한 겹 얇게 문다는 느낌으로.
너무 이렇게 수북하게 하면 짜지니까요.
그렇죠?
후추는 그리고 항상 소금보다 적게, 소금의 한 절반 정도 양을 넘어가면은 너무 후추후추해져요.
비벼주겠습니다.
네. 요리를 가자.
아, 오케이.
네. 뭐 버터 쓰셔도 되고 식용유 쓰셔도 되는데 오늘 그냥 식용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볶아주시면 돼요. 일단 고기부터 먼저 볶을게요. 왜냐하면 지금 미림이랑 이런 게 들어가가지고 수분이 좀 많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제가 라구 소스 만들 때 얘기해드렸잖아요.
네네. 네네.
고기는 어떻게 된다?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갈 때까지 충분히 볶아줘야지 겉에 부분이 마이야르가 되면서 나중에 완성된 요리에 감칠맛이 훨씬 더 많아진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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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채소들은 얼마 금방 볶아버리거든요.
네네.
얘네는 익는데 거의 한 삼십 초 일 분이면 되는데 고기는 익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고기 먼저 볶아주는 걸 선호하고, 또 이제 다른 게 섞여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잡내 같은 게 이 양념에 배어버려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고기만 따로 볶으시면은 훨씬 더 컨트롤을 쉽게 하실 수 있다.
네네. 아, 네네.
네네.
네, 아주 좋아요.
네, 네네 바이럴.
<laughs>
지금 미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당분이 같이 섞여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색깔이 조금 더 잘 나요.
어, 그렇겠네요.
네,
여러분들 여기서 휘적거리지 마세요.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맞아요. 좋은 포인트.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좋고.
네.
네.
<laughs> 휘적거리면 안 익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좀 이따가 한쪽이 좀 갈색이 되면 이제 뒤집으시려고 하는 거죠.
맞습니다.
네. 자, 이제 고기가 구워지는 도중에 또 뭘 만들까요?
소스를 만들어야죠.
그럼요. 오늘 요리의 대부분은 뭐죠? 고기 볶다가 소스, 볶다가 소스, 볶다가 소스예요.
옥소.
볶소.
오케이.
소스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찹스테이크 소스랍니다. 우선 필요한 거는 돈가스 소스. 돈가스 소스 튀김 때문에 샀다가 이제 남으면 다 털어 넣으시면 됩니다.
어,
없으면 어떻게 할까요?
없으면은 사야죠.
네, 나가서 찹스테이크를 사 드시면 돼요.
네. 아, 이거 저번부터 느낀 건데 케첩이 너무 눌렸어.
아, 그래요?
네네.
눌린 케첩은 어떻게 하면 잘 나오죠? 팁이 있나요?
좀 더 세게 눌러야죠.
좋습니다. 자, 여기다가 어, 지금 킥이에요. 킥. 예전에 막 셰프의 킥 이런 거 했었잖아요. Whole grain mustard.
Whole grain 머스타드.
없으면 겨자 넣으시면 돼요. 겨자.
없으면 어떡하죠?
안 넣으면 돼요.
오케이.
킥이니까. 생크림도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블 킥이에요. 더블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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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더블 킥. 자, 볶아주시면 됩니다. 양송이가 익었는지 어떻게 확인하나요? 고기는 지금 마이야르가 돼가지고 색깔이 났잖아요.
네네네네. 피망은요, 여러분들 좀 더 이게 색깔이 갈색 살짝 되면서 물렁물렁해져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먹어봐야죠.
물렁물렁해진 거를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불이 좀 세네요.
네. 불이 세다는 거를 왜 느꼈어요, 지금?
연기가 나서 느꼈죠.
좋아요.
다 볶아진 것 같습니다.
다 볶아졌으면 어떻게 해주면 되죠?
소스를 넣어야죠.
좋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오셨어요. 이미 동기화가 완벽하게 됐어.
오케이.
짜짜짜짜짜짜. 자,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휘뚜루마뚜루. 어우, 색깔 봐, 색깔 봐.
오, 너무 맛있겠다 이거.
이쁘죠?
네, 아주 이쁘네요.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자, 자, 이제 세 가지 요리가 끝났고요. 마지막 요리 하나 남았습니다.
어우, 어우, 너무 빨라요.
삼겹살 좋아하십니까? 네.
팬입니다. 완전 광.
생삼겹살은 좀 비싸잖아요.
비싸죠.
대패는 싸죠. 대패를 이용해가지고 대패 불고기 여기 있습니다.
아, 냉동. 알겠습니다.
네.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저 오늘 하는 요리 다 똑같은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뭘까요?
네네. 고기를 볶아야죠.
맞아요. 오늘 왜냐면 전부 다 고기 볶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네.
이게 고기 요리 하시면서 항상 냄새가 나가지고 못 먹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아, 그쵸.
그런 걸 할 때 제일 좋은 거는 먼저 볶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고기를 완전히 볶아가지고 바짝 구워가지고 시작을 하시면 훨씬 더 냄새가 덜 나요.
네. 네. 오케이. 아, 이거는 삼겹살에서 나오는 기름으로 하는 거군요.
아, 그럼요. 대부분의 요리가 다 그래요. 닭봉에서 나온 기름, 정육에서 나온 기름.
아, 오.
좋아요. 이제 언제까지 볶아주면 되죠?
고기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그죠. 돌판에다가 삼겹살 구워 먹는 것처럼 색깔이 날 때까지 구워주시면 나중에 이 불고기가 훨씬 더 맛있어져요. 자, 달궈지는 동안 또 만들까요?
소스를 만들까요?
자, 좋았어요. 소스 타임. 베이스는 간장이에요. 간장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진간장 쓰셔도 되고 양조간장 쓰셔도 되고 조림간장 쓰셔도 되고 국간장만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국간장을 피하는 이유는 뭐죠? 간장이 향이 너무 진하기 때문에 좀 콤콤한 그런 맛이 날 수 있어요. 설탕 두 개 넣으시고요.
두 큰술.
네. 마지막으로 이제 참기름 한 큰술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삼겹살이 굉장히 바삭바삭하게 지금 볶아졌어요. 이렇게 갈색이 진하게 나게. 요거는 기름을 조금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기름기 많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지만 그대로 먹으면 칼로리가 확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기름을 좀 제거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담백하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나머지 채소들을 다 넣어가지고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우, 이번에는 야채 넣네요.
네, 건고추 같이 넣죠.
고추.
고추를 요것도 이제 킥이에요. 킥.
네.
요거는 약간 좀 매콤하게 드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건고추 같은 거, 요건 이제 페페론치노, 베트남 고추 이런 거 넣으시면 되는데 빠개주고 넣으시면 훨씬 더 매워지고요.
네네.
그냥 통째로 넣으면 조금 덜 매워집니다.
아.
나는 살짝 약간 좀 매운 향만 넣고 싶다 그러면 깨지 말고 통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네네. 네네.
네. 볶아가지고 어느 정도 숨이 죽으면은 소스 넣고 한번 싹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좋아요. 자, 소스가 다 완성이 됐죠?
네.
불을 세게 올려주시고 가운데가 제일 불이 세잖아요.
네네.
가운데 이렇게 공간을 살짝 만들어 주시고, 그죠?
간장이 타듯이.
간장을 왜 태우죠?
간장이 살짝 타면 불맛이 납니다.
네. 섞어주시면 돼요. 음, 음, 음. 언제까지 볶아주냐면 소스가 쫄아들어가지고 함께 어우러지면 끝입니다.
네네. 네. 바닥에 수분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죠? 수분이 없죠? 뭔가 흥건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없는 상태면 완성!
완성!
됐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요리 네 개를 다 가져와가지고 한번 쫙 담아보도록 하자고요. 접시를 한번 이제 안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니까 닭봉, 조림, 고기 요리 두 개.
네네. 네. 뒤에 있는 건 전혀 안 골랐네요.
네. 어, 뭐 되게 많네요.
알겠습니다. 네, 많, 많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아, 아, 제 시야가 좀 좁아요, 제가.
많다고 얘기를 하고 열었는데 안 보셔가지고 약간 좀 섭섭했어요. 네.
여기 안 봐도 될 뻔했네요.
아, 아.
<laughs> 처음에는 그냥 훅훅 부으세요.
<laughs> 음, 처음에 훅훅 붓고, 네.
네. 그리고 요리는 볼륨이다.
볼륨이다.
높이 쌓아라.
높이 쌓아라. 마지막에 남은 부분만 이렇게 이쁘게 해줘도 산다.
그렇죠.
드셔보세요.
네. 음, 맛있네. 간장하고 굴소스잖아요.
네네.
소주 한 잔 있으면 딱 좋겠네요.
소주. 어, 좋습니다.
네, 딱 그 맛이에요.
소주가 필요한 맛.
엄청 짜요.
<laughs> 기다려요.
<laughs> 밥이랑 먹으면 딱 좋다.
네. 다음 거 아시죠?
이번엔 닭을 먹어볼게요.
네. 그럼요. 어우.
이게 처음에 그 전분에다 한번 굴렸잖아요.
음, 음.
소스에다 또 졸였잖아요, 저희가.
그죠.
그러니까 그 밀가루 옷에 소스가 입혀지면서 맛이 되게 끝까지 잘 뭉글뭉글하게 남아있다. 그죠?
하나로 좀 합쳐진 느낌이다.
네, 합쳐진 맛이에요. 그냥 맨살은 간이 생각보다 잘 안 배요.
이거는 전혀 짜지 않네요.
아, 이건 전혀 안 짜요.
이거 굉장히 좋아요.
얘는 얘만 먹어도 된다. 밥이 없어도 됩니다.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고춧가루 베이스.
네.
셰프의 킥. 딱 그 맛이네요.
킥! 킥!
네.
킥으로 뭘 넣었죠, 여기다가?
양꼬치 파우더.
<laughs> 킥!
<laughs> 네, 여러분 그거 진짜 맛있어요. 얼마 안 해요, 심지어. 네네.
어떤가요, 이거?
이거 안 짭니다. <laughs> 일단 안 짜고요.
저, 제일 중요한 요소야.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방금 짜다고 했다가 <laughs> 욕 하게 먹. 근데 이건 사실 짜진 않고 밥 반찬이랑 먹었을 때 딱 좋은 거예요. 세 개 중에서는 요게 일 등.
음. 아, 세 개 중에서는?
네, 세 개 중에서 일 등.
아.
네.
마지막, 우리 포크찹!
여러분들 음. 이거는 적당히 짭니다. <laughs>
이거는 뭐랑 먹으면 좋은 줄 알아요?
뭐랑 먹으면 좋죠?
양상추요.
그죠?
돼지고기를 볶은 다음에 거기다 소스를 같이 볶은 거잖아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게 기름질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다 조금 산뜻한 느낌을 주면은 탱글탱글한 식감이랑 섞이면서 밸런스가 좀 맞아요.
네네. 네네. 음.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여태까지 먹었는데 돼지 냄새가 나는 건 없어요.
음. 그죠? 오늘 먹은 것 중에 이렇게 뭔가 고기 향 나거나 뭐 비린 향 나거나 이런 건 없었죠.
네네. 고기 냄새가 나는 건 없었어요. 네네.
왜냐면 우리가 이제 볶는 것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네네.
여러분도 혹시 이제 집에서 이제 냄새나는 고기나 이런 게 있다면은 먼저 볶는 것부터 시작을 하시면은 훨씬 더 덜하다.
네네. 그렇습니다.
순위를 한번 매겨볼까요?
저 개인적으로 순위는 이 친구가 일 등.
음. 아, 얘요? 얘 뭐가 괜찮았죠?
네네.
킥!
양꼬치 시즈닝은 킥이 맞습니다.
킥! 네. 요거는 참고해서 레시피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레시피는 짠기가 조절이 된 녀석입니다.
놀랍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고기 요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네.
집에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 중에서 요게 제일 쉬웠어요. 예, 요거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픽한 거는 대패 삼겹살 장아찌였고요.
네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맛있는 요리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